오드리 헵번이라는 영화 배우는 어린 시절 참 어려운 환경 가운데서 성장했습니다. 그래서 우울증도 앓았고 영양실조도 겪었고 또 전쟁의 공포와 두려움에 힘든 시간도 보냈습니다. 그가 열아홉 살에 영화배우로 데뷔한 이후에 세계 모든 사람들의 주목을 받았습니다. 그리고 세계적인 영화배우 스타가 되었습니다. 그렇게 화려한 삶을 살던 그가 인생의 큰 전환점을 맞이하게 됩니다. 그것은 유엔 아동기금 유니세프의 특별 대사로 임명을 받고 빈곤 국가를 찾아가서 가난한 사람들, 특별히 굶주림 가운데 있는 어린이들을, 어린이들을 만나면서부터 그의 인생이 달라졌다는 것입니다. 그들을 만나서 먹여주고 안아주고 도와주면서 인생의 정말 중요한 가치와 의미가 무엇인지, 행복이 무엇인지를 발견하게 된 것입니다. 그래서 그는 종종 이런 이야기를 했습니다. 나는 영화 배우로서의 삶보다 구제 활동의 삶에서 더 큰 행복을 느끼고 있다고. 육십삼 세의 나이로 세상을 떠나갔지만 사람들은 그의 젊은 시절의 그 아름다움보다 노년에 그리고 인생 마지막에 그의 아름다움에 대한 기억이 더 강하고 인생 많은 사람들에게 감동을 준 여배우로 우리 가슴 속에 남아 있습니다. 그런 의미로 본다면 한 사람의 일생 가운데 마지막을 어떻게 마무리하느냐, 무엇을 유언으로 남기느냐, 무엇을 유산으로 남기느냐, 그것은 참으로 중요한 것입니다. 여러분이 남기고 싶은 유산은 무엇입니까? 세상 사람들의 평가가 아니라 여러분은 하나님께 어떤 평가를 받고 싶습니까? 창세기 이십오 장에는 아브라함의 죽음과 그의 후손들에 대한 기록을 남겨주고 있습니다. 특별히 그의 아들 이삭이 결혼하여 자녀를 낳는 과정을 설명하면서 오늘 하나님이 믿음의 사람들 주목하시는 것을 우리는 보게 됩니다. 아브라함과 이삭과 리브가를 하나님이 주목하시는 것을 보면서 오늘 우리의 삶 가운데 하나님이 우리 인생 가운데 무엇을 주목하실까, 무엇을 기대하실까, 하나님이 주시는 말씀을 교훈으로 얻고자 합니다. 먼저 아브라함의 삶에서 하나님이 주목하시는 것, 본문 창세기 이십오 장 일 절 이 절 말씀을 보겠습니다. 제가 일 절 봉독합니다.
아브라함이 후처를 맞이하였으니 그의 이름은 그두라라. 아브라함의 아내 사라가 죽었습니다. 그 이후에 후처를 맞이했다. 그 그두라라는 후처를 맞이한 다음에 이 절을 보시면 여섯 명의 아들을 낳았습니다. 그리고 그 이후에 그 아들이 또 아들들을 낳는 아브라함의 후손들에 대한 기록이 실려 있습니다. 십이 절 이하에는 아브라함의 아들인 이스마엘의 후예들에 대한 기록이 실려 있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그러니까 창세기 이십오 장 일 절부터 십팔 절까지는 아브라함의 자손들에 대한 기록입니다. 그 기록들 가운데 우리 눈에 띄는 구절이 있습니다. 오 절 말씀 보십시오. 오 절 한 절을 함께 봉독하겠습니다. 아브라함이 이삭에게 자기의 모든 소유를 주었고, 육 절 자기 서자들에게도 재산을 주었다. 오 절에 보시면 아브라함이 이삭에게, 약속의 아들인 이삭에게 자기 소유를 주었다고 그렇게 성경은 기록하고 있습니다. 여기 소유를 주었다고 하면 먼저 떠오르는 것이 물질적인 유산을 그의 아들에게 물려주었다, 남겨주었다, 이렇게 우리 마음에 와닿습니다. 근데 원문을 보면 히브리 원문에는 이 구절을 이렇게 쓰고 있습니다. 아브라함이 이삭에게 자기가 소유하고 있는 모든 것을 주었다. 자기가 소유하고 있는 모든 것, 물질적인 유산뿐만 아니라 정신적인 것, 영적인 것, 믿음의 유산을 그의 아들 이삭에게 물려주었다는 것입니다. 특별히 하나님이 약속하신 말씀, 축복, 그리고 언약까지도, 하나님의 언약까지도 아브라함이 믿는 대로 그의 아들 이삭에게 물려주었다, 유산으로 남겨주었다 하는 것이 오늘 본문의 내용입니다. 하나님께서 아브라함의 일생 가운데 특별히 마지막 노년에 주목하신 것이 있습니다. 아브라함이 유산을 물려주는 장면입니다. 하나님이 아브라함의 유산을 주목하셨다는 것, 여기에서 우리에게 주시는 첫 번째 신앙적 교훈이 있습니다. 하나님은 지금도 우리의 유산을 주목하고 계십니다. 내가 무엇을 소중히 여기고 있는지, 무엇을 지키려고 하는지, 무엇을 남기려고 하는지, 내 자녀들, 손주들에게 무엇을 계속해서 물려주고 있는지 하나님은 주목하고 계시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오늘이라도 하나님이 여러분을 불러가신다면 여러분 아브라함처럼 자식에게 물려줄 믿음의 유산이 있습니까? 유산을 물려주고 있습니까? 하나님의 말씀, 믿음, 구원의 복음, 언약의 말씀, 간증, 그것을 자녀들에게 지금도 물려주고 계십니까? 어느 순간 하나님이 갑자기 나를 불러가신다면 내가 유언도 남기지 못하고 하늘나라 갔을 때 남아있는 자녀들, 이웃들, 믿음의 후배들이 나를 바라보면서 나는 그분을 통하여 많은 믿음의 유산을 받았다고 그렇게 고백할 수 있는 그런 삶을 살고 계십니까?
육 절에 보시면 이삭을 제외한 나머지 자녀들, 서자들에게 아브라함은 재산을 물려주었다고, 그리고 그들이 이삭과 충돌하지 않도록, 문제가 일어나지 않도록 동쪽으로 옮겨 살도록 아브라함이 정리하고 세상을 떠난 것을 우리가 보게 됩니다. 그러니까 아브라함의 신앙의 여정 가운데 마지막은 그의 아들 이삭에게 믿음의 유산을 남겨주는 일에, 혹이라도 자녀들이 아버지가 떠난 다음에 서로 갈등하고 분쟁 일으키지 않도록 마지막 정리하고 하나님의 품에 안긴 것을 우리는 보게 됩니다. 그렇다면 믿음의 유산을 남겨둔 그 아브라함의 믿음을 따라 믿음의 유산을 받은 이삭은 어떤 삶을 살게 됩니까? 십일 절 말씀 한번 보십시오. 십일 절 보시면 제가 봉독합니다. 아브라함이 죽은 후에 하나님이 그의 아들 이삭에게 복을 주셨고 이삭은 브엘라 헤로이 근처에 거주하였더라. 하나님이 아브라함의 복을 주셨고 아브라함이 그 복을 누리다가 하나님께서 주신 그 복을 그의 아들 이삭에게 믿음의 유산으로 넘겼습니다. 남겨주었습니다. 그리고 이삭은 믿음의 유산을 받아서 하나님이 아버지 아브라함에게 주셨던 그 복된 삶을 이삭도 누리며 살았다는 것입니다. 특별히 여기 브엘라 헤로이라고 그렇게 표현되어 있는데, 이 브엘라 헤로이라는 그 지명 의미는 살아계셔서 나를 살피시는 하나님, 지금 이곳에 내가 살고 있는 이곳에 살아계셔서 지금도 나를 살피시는 하나님과 함께 있습니다. 하나님과 동행하고 있습니다. 하나님 앞에서 믿음으로 살고 있습니다. 이것이 그의 아들 이삭의 삶의 모습이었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잘 아시는 믿음이 좋은 히스기야를 보십시오. 그는 유대 나라에 있는 우상들을 다 무너뜨렸던 사람입니다. 병들었을 때 하나님 앞에 기도하고 치유함을 받은 간증을 얻었던 사람입니다. 그렇게 믿음 좋은 이 히스기야 왕도 그의 아들 그 므낫세에게 믿음의 유산을 제대로 물려주지 못하니까, 아니 므낫세가 아버지로부터 믿음의 유산을 제대로 받지 못하니까 오히려 아버지가 무너뜨렸던 우상들을 다시 세우고 하나님 앞에서 믿음을 지키지 못한 인생, 믿음이 없는 왕이 되었던 것을 우리는 성경에서 기록합니다. 여러분, 우리는 하나님 앞에서 우리 자신을 다시 한번 돌아보아야 합니다. 나는 그 믿음의 유산을 가지고 있는가? 믿음의 유산을 지키고 있는가? 믿음의 유산을 나의 자손들에게 계속 증거하고 물려주고 있는가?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믿음의 사람 아브라함은 믿음의 유산을 소중히 여겼고 그의 아들에게 물려주었고 이삭이 그 믿음의 유산으로 하나님의 복을 누렸던 것, 이것을 우리가 놓치지 말아야 합니다. 아브라함처럼 여러분, 저와 여러분이 이번 한 주간 동안, 남은 생애 동안 하나님 앞에 예배하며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며 하나님이 내게 주신 믿음을 지키고 믿음을 다음 세대에게 물려줄 수 있는 믿음의 계승이 일어나는 복된 가정 세워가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두 번째, 하나님께서 주목하시는 사람 이삭의 삶을 한번 보십시오.
오늘 본문 십구 절 이십 절 말씀을 보겠습니다. 십구 절, 아브라함의 아들 이삭의 족보는 이러하니라. 이십 절 보십시오. 이삭은 사십 세의 리브가를 맞이하여 아내를 삼았으니, 아브라함의 아들 이삭이 사십 살, 마흔 살에 결혼했다는 것입니다. 리브가 하나님이 예비하신 자매와 결혼하여 믿음의 부부를 이루었습니다. 그런데 이십 절 이하를, 이십일 절 이하를 쭉 보시면 이렇게 표현합니다. 이십 절, 이십일 절입니다. 이삭이 그의 아내가 임신하지 못하므로 그를 위하여 여호와께 간구하매 여호와께서 그의 간구를 들으셨으므로 그의 아내 리브가가 임신하였더니, 앞부분을 보시면 이삭이 리브가를 만나 가정을 이루었는데 아이가 생기지 않았다는 것입니다. 무려 이십여 년 동안 자녀를 얻지 못한 그런 상태. 그 상태 속에서 이삭이 하나님 앞에 무엇을 합니까? 여기 간구하였다. 여호와께 간구하였다. 기도했다는 것입니다. 하나님이 주신 약속의 말씀이 있어요. 복이 있어요. 아버지 아브라함에게 주신 복, 내가 너의 후손을 큰 민족을 이루게 하겠다. 하늘의 별처럼 바다의 모래처럼 내 후손들을 크게 하나님께서 복을 주시겠다고. 근데 이삭이 결혼했는데도 자녀가 없어요. 해가 바뀌어도 이삭의 가정에 자녀가 없자 낙심하기가 쉽습니다. 포기하기가 쉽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삭이 끝까지 하나님 앞에 기도하고 하나님의 은혜를 구했다는 것, 바로 이 이삭의 간구를 하나님이 주목하셨다는 것입니다. 오늘 우리가 여기에서 얻을 수 있는 두 번째 신앙적 교훈이 있습니다. 하나님은 오늘도 우리의 간구에 주목하십니다. 하나님은 우리의 기도를 들으시고 하나님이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생명의 역사를 만들어 가고 계시다는 것입니다. 우리가 기도하다 종종 포기할 때가 있습니다. 내가 정한 방법, 내가 정한 기한 안에서 이루어지지 않는다면 우리는 쉽게 포기합니다. 또 하나님을 원망하기도 합니다. 하나님 도무지 이해하지 못하겠다고 불평하기도 합니다. 근데 이삭의 삶을 보십시오. 그는 끝까지 하나님이 응답을 주실 때까지, 자녀를 주실 때까지 결코 포기하지 않았습니다. 끝까지 기도의 자리를 지켰습니다. 기도하면서 하나님이 감당할 수 있는 힘도 주셨고 믿음과 소망으로 기다릴 수 있는 영성도 하나님이 이삭에게 허락하셨습니다. 여러분 편하, 편해 보십시오. 하나님 앞에 엎드리기가 어렵습니다. 쾌락에 빠져보십시오. 하나님의 음성이 전혀 들리지가 않습니다. 고난이 있기 때문에, 아픔이 있기 때문에, 문제가 있기 때문에, 하나님에 대한 열망과 소망이 있기 때문에 엎드려 기도하게 되고 하나님이 주시는 영적인 메시지를 받게 된다는 것입니다. 이삭과 리브가 두 사람이 하나님 앞에 기도합니다. 근데 성경에 보시면 리브가가 기도하기보다는 오히려 지금 이삭이 끝까지 하나님 앞에 간구하는 모습을 우리는 성경에서 만나게 됩니다. 여러분, 인간적으로 보면 누가 더 기도해야 할까요? 리브가 당신이 기도해야 하잖아. 당신이 임신해야 되니까 당신이 더 기도해야 되는 것 아니야? 이럴 수 있어요. 그런데 이삭은 그렇게 하지 않았어요. 여러분, 기도해야 할 사람이 따로 있고 그냥 기다려야 할 사람이 따로 있는 것 아닙니다. 하나님의 공동체 안에 교회든 가정이든 일터든 하나님은 기도하는 사람을 주목하신다는 거예요. 제가 기도하겠습니다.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뜻을 세우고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의 응답이 임하기를 기다리며 기도하며 기대하겠습니다. 이것이 하나님이 주목하시는 사람입니다. 오늘 남편이 기도하는 것, 아내가 기도하는 것 구별이 없다는 것입니다. 이삭을 보십시오. 자기 아내가 올 때, 아버지의 종 엘리에셀이 자기 아내 리브가를 데리고 올 때 그 기다리는 시간 동안 이삭은 기도하며 하나님의 말씀을 묵상하면서 기다렸습니다. 이 기도의 영성이 하나님 앞에서 기쁨이 되었다는 것입니다. 우리의 간구에 주목하시는 하나님, 여러분 기도의 자리를 떠나지 말고 하나님의 응답, 하나님의 약속을 받을 때까지 기도의 자리를 지킬 수 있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기원합니다. 이렇게 기도했을 때 이십일 절 후반부에 하나님이 어떻게 응답하셨다고요? 여호와께서 그의 간구를 들으셨으므로 그의 아내 리브가가 임신하였다. 하나님이 기도하는 사람 주목하시고 이삭의 기도를 들으시고 그의 아내 리브가가 임신하였다. 여러분, 응답을 받았어요. 이삭이 응답을 받은 그 모습을 보면서 이삭이 참 믿음의 귀한 모습을 보여주거든요. 무엇 통해서 이삭은 이 기도의 비밀을 배웠을까? 응답을 체험할 수 있었을까? 아버지를 보고 배웠어요. 아버지가 칠십오 세의 부름을 받고 십 년 동안 기도하다가 에이, 나이가 들어서 이제는 자식 낳기가 어려운가 봐, 인간적인 생각으로 인간적인 편법으로 하갈을 통하여 이스마엘을 얻었죠. 하나님이 아니라고, 기다리라고, 내가 분명히 내 아내 사라를 통하여 내가 약속의 자녀를 주리라고, 그리고 백 세의 이삭 자신을 이 땅에 보내주셨습니다. 아버지의 그 실패와 아버지의 모습을 보면서 이삭은 마음의 교훈으로 얻었습니다. 기다리자. 하나님이 응답을 주실 때까지 기다리자. 십 년 기다리고 이십 년 기다려서 하나님의 응답을 받았던 그 이삭의 모습처럼 여러분 속단하지 마십시오. 포기하지 마십시오. 인간적인 생각으로 에이, 이만큼 기도했으면 됐어, 접지 마십시오. 하나님의 응답이 임할 때까지, 하나님의 역사를 경험할 때까지 하나님 앞에 구하고 응답받는 하나님의 백성, 하나님이 주목하시는 인생이라는 것입니다. 예수님이 십자가를 앞에 두시고 십자가 지시기 전날 밤 겟세마네 동산에서 기도하셨어요. 아버지여, 이 잔을 내게서 옮겨 주시옵소서. 그러나 내 뜻대로 마옵시고 아버지의 뜻대로 되기로 합니다.
끝까지 간절히 기도하는 가운데 하나님께서 십자가를 감당할 수 있는 힘을 주셨어요. 영적인 능력을 주셨어요. 그때에 예수님이 자리에서 일어나서 함께 가자, 제자들에게 함께 가자, 십자가를 질 때가 왔다, 아니 십자가를 질 수 있다, 그때까지 기도하신 것을 우리는 보게 됩니다. 여러분, 하나님 앞에 기도하고 응답받았던 이삭과 같이 여러분 하나님 앞에서 기도하며 간구하며 또 기대하며 하나님의 응답을 받는 저와 여러분들의 신앙의 여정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원합니다. 마지막 한 가지, 하나님께서 주목하시는 리브가의 삶을 한번 보십시오. 리브가의 삶 가운데 하나님이 무엇을 주목하셨는가? 이십이 절 말씀 봅니다. 이십이 절 한 절을 함께 봉독하겠습니다. 그 아들들이 그의 태 속에서 서로 싸우는지라 그가 이르되 이럴 경우에는 내가 어찌할꼬 하고 가서 여호와께 묻자 온대. 여기 보시면 리브가가 응답을 받았어요. 임신했어요. 얼마나 좋았을까? 여러분 한번 상상해 보십시오. 리브가가 얼마나 기뻤을까? 그런데 지금 두 아이가 쌍둥이를 임신했는데 두 아들이 뱃속에서 서로 다투는 거예요. 치고받고 다투는 거예요. 그게 너무 힘든 거예요. 육체적으로도 힘들고 정서적으로도 힘들고, 아니 왜 하나님이 주신 선물인데 이 두 아이는 왜 뱃속에서 태속에서 이렇게 싸우고 있는가? 그러면서 하나님 앞에 이렇게 이야기하죠. 내가 어찌할꼬, 내가 어찌할꼬, 하나님 내가 어찌하면 좋겠습니까? 하고 하나님 앞에 묻는 모습을 우리는 성경에서 보게 됩니다. 여기에서 하나님이 주목하신 리브가의 삶의 모습이 있어요. 그건 뭐냐면 인생에 그의 육체적인 삶 가운데, 그의 내면 가운데, 그의 영적인 그 삶의 여정 가운데 갈등이 일어날 때가 있다는 것입니다. 그 갈등을 안고 하나님 앞에 엎드려 기도하는 리브가를 하나님이 주목하셨다는 거예요. 여기에서 우리에게 주시는 세 번째 메시지, 하나님은 오늘도 우리의 인생 여정 가운데 끊임없이 일어나고 있는 갈등을 주목하고 계십니다. 내 내면 가운데 영적인 갈등도 있어요. 인간적인 갈등도 있어요. 내 생각과 내 감정 속에서 일어나는 갈등도 있어요. 사도 바울이 고백했던 것처럼 오호라 나는 곤고한 사람이로다, 누가 사망의 몸에서 나를 건져내랴. 내 마음속에 내 영적인 삶 가운데 일어나는 끊임없는 갈등, 그것을 하나님이 주목하신다는 것입니다. 그 주목 가운데 하나님이 보시는 것 가운데 오늘 리브가가 그랬던 것처럼 하나님 앞에 자기의 고통을 다 토해놓습니다. 하나님 어찌하면 좋겠습니까? 하나님 왜 이 두 아이가 내 속에서 싸우고 있습니까? 내가 뜯어 말릴 수도 없는데 뱃속에 있는 아이 내가 어찌하면 좋겠습니까? 그때 하나님이 어떻게 하세요? 그 뜻을 가르쳐 주세요. 의미, 해석을 주세요. 이십삼 절 말씀 보실까요? 제가 봉독합니다. 여호와께서 그에게 이르시되, 리브가에게 하시는 말씀입니다. 두 국민이 네 태중에 있구나. 두 민족이 네 복중에서부터 나누이리라. 이 족속이 저 족속보다 강하겠고 큰 자가 어린 자를 섬기리라 하셨더라.
오늘 하나님이 리브가에게 주신 해석은 이렇습니다. 네 복중에 있는 두 아들은 각각 큰 민족이 되리라, 큰 족속이 되리라. 그런데 여기 후반부에 나오는 큰 자가 어린 자를 섬기리라. 여러분, 이것은 당시 관습과 맞지가 않아요. 형과 아우가 태어나면 형이 장자권을 갖습니다. 유산도 더 많이 갖습니다. 형이 주도적으로 동생을 돌보며 이끌며 살도록 되어 있어요. 그런데 하나님은 뱃속에 있는 두 아이 가운데 작은 자 야곱을 주목하셨다는 거예요. 야곱을 선택하셨다는 거예요. 그리고 하나님이 리브가 엄마에게 이렇게 이 말씀하십니다. 하나님께서 내 두 아들 가운데 동생 야곱이 오히려 주도하리라. 큰 형 에서가 야곱을 섬기는 역사, 그것이 내가 계획한 구원의 역사다. 하나님의 선택이다. 하나님의 주권의 역사다. 역사를 보십시오. 예수님이 누구를 통해서 이 땅에 오십니까? 누구의 계보를 통해서 오십니까? 야곱의 계보를 통하여 이 땅에 구원자 예수 그리스도가 오십니다. 큰 구원의 역사 가운데 하나님이 선택한 사람은 에서가 아니라 야곱이었다는 거예요. 그 선택받은 야곱이 하나님의 구원의 역사에 쓰임받았다. 인간적으로 보면은 아주 교활합니다. 인간적으로 보면은 하나님의 손에 붙들림 받을 것 같지 않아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은 그 야곱을 들어 사용하셨다. 오늘도 하나님이 주목하시는 사람이 있습니다. 믿음의 사람을 주목하십니다. 기도한 사람을, 기도하는 사람을 주목하십니다. 은혜를 구하는 사람, 하나님 앞에 선택받은 사람을 하나님이 주목하십니다. 세상의 기준이나 인간의 판단이 아닌 하나님의 판단, 하나님의 기준, 하나님의 마음과 눈, 그분의 계획하심을 우리는 주목해야 합니다. 오늘도 우리의 삶 가운데 일어나는 크고 많은 문제들과 갈등 속에서 하나님이 원하시는 뜻이 무엇인지를 분별할 수 있는 믿음의 사람, 그 사람이 바로 저와 여러분이 되어야 한다는 것입니다. 영국의 찰스 스펄전 목사님, 설교의 황태자라고 불렸던 목사님이 설교를 참 잘하셨거든요. 어느 주일에 그분이 설교를 하시는데 말이 막 엉켰어요. 뒤죽박죽이 됐어요. 엉뚱한 말이 막 튀어나왔어요. 그래서 설교를 마치면서 그분이 스스로 자신의 설교를 평가합니다. 오늘 설교는 너무나 형편없었어. 오늘 설교는 너무나 부족했어. 그래서 이렇게 성도들이 예배당을 나가는데 악수를 하면서 너무나 얼굴이 부끄러웠어요. 하, 내가 오늘 설교를 잘 못했는데. 그러면서 하나님 앞에 기도합니다. 하나님, 하나님은 없는 것 가운데 있게 하시는 창조주 하나님 아니십니까? 내가 부족한 설교이지만, 내가 설교를 잘못했지만 성도들 마음 가운데 하나님이 좀 은혜로 채워주세요. 하나님이 좀 역사해 주세요. 그러면서 한 주간 동안 열심히 준비했어요.
그리고 그 다음 주일에는 본인이 생각할 때에도 백 점짜리 설교를 했어요. 사람들의 반응도 좋았습니다. 어, 성도들 나가면서도 인사하는데 막 마음이 너무너무 기뻤어요. 그리고 몇 주 지났는데 그 두 설교에 대한 반응이 나타나기 시작했습니다. 첫 번째 설교, 자기는 실패라고 너무나 형편없는 설교라고 했던 그 설교에 사람들이 은혜를 받았다는 거예요. 믿음이 회복됐다는 거예요. 내가 구원의 확신을 갖게 되었다는 겁니다. 마흔한 명의 성도님들이 그 설교, 그 말씀을 통하여 하나님의 음성을 들었다고, 감사하다고. 의외였습니다. 그런데 두 번째 설교, 자신은 백 점짜리 설교라고, 너무너무 잘한 설교라고 했던 그 설교에 대해서 단 한 명도 그 설교를 통하여 내가 구원의 확신을 갖게 되고 구원을 받았다, 회심했다, 이런 사람이 한 명도 없었다는 겁니다. 스펄전 목사님이 이야기합니다. 잘했다 못했다 결코 내가 판단할 문제가 아니다. 하나님이 보실 때, 하나님이 판단하실 때 그것이 정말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역사로 나타날 것인가? 하나님이 결국 판단하시는 것이다. 바울도 그랬죠. 나도 나를 판단하지 않는다. 세상 사람들의 판단에 대하여 내가 너무 신경 쓰지 않는다. 하나님이 나를 어떻게 보실지, 하나님이 나를 어떻게 판단하실지 나는 거기에만 집중하겠노라고. 지난 일 년을 돌아볼 때에 저와 여러분들의 삶 가운데 잘했다고 생각하는 것도 있고 잘 못했다고 생각하는 것도 있을 것입니다. 자랑하고 싶은 것들도 있을 거고 부끄러운 것들도 있을 것입니다. 내 인생과 내 사역 가운데 결국 판단하시는 분은 하나님이시라는 것을 여러분 잊지 마십시오. 하나님이 어떻게 보실까? 하나님이 어떻게 판단하실까? 결국은 하나님이 판단하십니다. 그리고 우리의 남은 생에 하나님 앞에서 나는 무엇을 지킬 것인가, 무엇을 남길 것인가, 무엇을 유산으로 나의 다음 세대에게 물려줄 것인가, 여기에 대하여 다시 한번 점검해야 합니다. 아브라함의 그 믿음의 유산, 이삭의 그 간절한 간구, 그리고 리브가의 갈등 속에서 하나님의 말씀, 하나님의 뜻을 깨닫고 믿음의 길을 걸어갔던 것처럼 저와 여러분들 삶 가운데 다시 한번 하나님의 뜻을 선명하게 깨닫고 더욱더 하나님을 의지하면서 믿음의 인생 이어가는 그런 복된 한 주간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기원합니다.